자, 오늘은 골프의 샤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샤프트인데 이거는 굉장히 강한 샤프트고, 샤프트 이제 예를 들면 이게 텐션이 좋아, 그러니까 텐션의 긴장감이 좀 적어야 탕하고 이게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샤프트를 골프의 엔진이라고, 그러니까 골프로 자동차로 치면 자동차의 엔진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엔진하고, 그럼 왜 자동차의 엔진이라고 하는지 샤프트를 가지고 비교하면서 자동차 비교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토크가 뭐냐면 이게 이제 뒤틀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자동차 우선 설명드리고 샤프트 설명드릴 텐데, 예를 들어서 이제 공사장에 일하는 인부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은 예를 들면 40kg짜리를 두 포를 예를 들어서 번쩍번쩍 든다, 이런 사람이에요. B라는 사람은 40kg짜리를 한 개 정도 이제 한 포 정도 이제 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근육이 있고 우람하고 이제 그 덩치 큰 사람이고, 이쪽은 힘이 좀 약한 사람이겠죠. 자, 근데 이 사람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총량 몇 퍼를 옮겼을까를 한번 볼게요. A라는 사람은 옮기냐면 한 시간에 40번을 옮겨요. 그러면 총 80포를 옮길 수가 있죠. 80포. B라는 사람은 한 시간에 몇 번을 하냐면 100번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100포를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일을 더 잘했느냐라고 봤을 때 B라는 사람이 힘은 없지만 옮긴 총량은 더 많아요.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은 힘이 세지만 이 사람이 뭐 선천적으로 부지런하지 않아서, 아니면 뭐 지구력이 약해서 뭐 그래서 40번만 왔다 갔다 한 거고, B라는 사람은 뭐 선천적으로 뭐 부지런하다든지 뭐 하지만 지구력이 좋아서 많이 왔다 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일의 총량은 B가 더 많은 거예요. 자, 토크라는 건 뭐냐면 내가 80kg를 견딜 수 있냐, 어깨가 처지지 않고 견딜 수 있는 힘을 토크라고 하고요. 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RPM이라고 보시면 돼요. 차량에서 RPM. 몇 번 왔다 갔다 하느냐. 그러면 토크가 중요하냐, RPM이 중요하냐, 이걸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토크가 강하다고 해서 일을 많이 하는 거하고 좀 다르죠. 내가 무거운 거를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금방 지치니까. 그러면은 그 토크가 강한 차는 경유 차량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왜 토크가 경유차가 강하냐? 경유차는 압축을 시켜서 자연 발화를 시킵니다. 강하게 압축을 시켜서 빵 터지는 거. 그러면 압축될 때까지 힘이 빵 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죠. 그래서 500도까지 올려가지고 빵 터지고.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휘발유 차량에서 압축 한 200도 올라가더라도 대충 모아가지고 점화포로 빵 쏴버리니까 금방 터지죠. 그래서 빨리 빨리 터지고 빨리 빠지고 빨리 터지고 빨리 빠지고. 그러니까 RPM이 많이 올라가는 대신에 폭발력이 약하니까 토크가 약한 거죠. 자, 토크가 강한 경유차는 내가 강하게 압축해서 온도를 해서 빵 터져. 그러니까 겨울에 경유차들은 시동이 잘 안 걸리는 상황이 들어오는 거죠. 자, 500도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모아서 빵 터지고 왔다가 빵 터지고 왔다가 속도가 느린 대신에 힘이 강해지죠. 그럼 이런 차량들은 무거운 짐을 싣거나 뭐 견인, 아주 무거운 차량 견인하거나 이럴 때 필요한, 그러니까 차량들한테 많이 쓰죠. 트럭이라든가 뭐 중장비라든가 힘을 요구하는 그런 이제 기계다 많이 쓰고, 그러니까 시끄럽죠. 빵 터지니까. 근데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에는 200도 정도에서 엔진이 모아서 빵, 점 앞으로 빵, 점 앞으로 빵 터지고 빠지고 터지고 빠지고 빨리 하는 대신에 RPM은 빠른 대신에 힘은 약하죠. 그래서 스포츠카라든가 뭐 이런 레이싱카에 적용하기 좋은 거죠. 그러니까 승용차 같은 경우에 빨리 빨리 터지고 빨리 빠지고 빨리 터지고 빨리 터지는 차량에 이제 더 유리한 거죠. 최근에 이제 들어서 경유를 이용한 기술이 좋으니까 경유를 이용해서 뭐 승용차도 많이 만들긴 하지만 그래도 경유는 강한 힘을 작용하는 그런 차량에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골프채 쪽으로 와서 보시면 골프채도 내가 그래서 텐션이 매우 이렇게 휘어지지 않는다. 휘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맞았을 때 끌고 갈 수 있다는 힘과 똑같은 거예요. 자, 프로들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벌치보다가 롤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공이 이 맞는 이 폭이 넓지 않으니까 여기를 맞더라도 끌고 가야 되니까 토크가 강해서 얘를 끌고 가줘야 돼요. 워낙 강한 힘이 들어오니까 관성이 커지면서 밀리지 않도록 끌고 가죠. 그러니까 요 폭이 좁아서 맞더라도 끌고 가는 힘, 대신에 이쪽이 넓어서 얘를 끌고 가는 힘, 이쪽이 되게 중요한 거고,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느리니까 대충 맞아도 그냥 한 200m 갈 거면 여기 맞아도 관성이 약해지니까 그냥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같은 경우에는 토크가 강하지 않더라도 얘를 좀 끌고 갈 수 있다 이거죠. 내 토크가 만약에 토크가 강하게 만들려면 우리가 여기 많이 감싸주면 토크가 강해집니다. 샤프트를 만들 때 유리 강화섬유를 만들 때 그거를 많이 쌓아주면, 많이 감아주면 얘가 토크 강해지니까 단점은 무게가 좀 올라갈 수 있죠. 자, 토크가 약하다는 것은 좀 덜 감아도 되니까 무게를 좀 줄일 수 있죠. 무게를 줄일 수 있으니까 그 E는 mc제곱에서 무게가 좀 줄면 헤드도 스피드가 좀 빨라지죠. 그러면 길이가 좀 길더라도 각속도를 좀 더 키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마추어한테는 조금 더 샤프트가 가볍고 토크는 좀 약하지만 스피드를 좀 올릴 수 있는 쪽으로 그 샤프트 찾는 거죠. 그래서 그 샤프트 이 텐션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이 맞아 나가는 그런 내가 치는 힘도 있지만 요 힘에 의해서 샤프트의 힘, 요 힘에 의해서 공이 날아가는 것을 더 많이 이용해야 됩니다. 결국은 내 힘 플러스 샤프트의 요 텐션이 느슨한 요 자연 복원된 요 힘을 이용해 가지고 공을 좀 멀리 보내면 이렇게 탁 치면 좀 공이 멀리 가는 그런 효과를 좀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토크는 0인데 0쪽이 올수록 쇠막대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뒤틀리지 않는. 근데 강하면 강할수록 텐션이, 지금 텐션이 없죠. 텐션이 없으니까 공에 맞아도 스피드는 그 공의 스피드, 볼의 스피드 좀 떨어질 수 있죠. 근데 힘이 워낙 강하면 이것도 텐션이 좀 좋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샤프트를 선택하는 건 뭐냐, 자동차든지 뭐 다 똑같지만 텐션이 좀 느슨한 상태의 샤프트를, 말랑말랑한 샤프트를 이용해서 내가 툭 쳐주는 게 그 스피드를 더 멀리 가는 거예요. 내 힘으로 확 당겨서 가는 것보다가 텐션 쪽, 헤드가 빨리 가는 텐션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질을 만들어주는 게 더 유리하고, 토크가 강하면 강할수록 샤프트의 가격은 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굳이 아마추어가 비싼 토크가 들어있는 샤프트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4 정도 토크가 마음에 들더라도 텐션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는 5 정도의 샤프트를 이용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샤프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전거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전거에 내가 자전거 오르막을 올라갈 때 기어를 저속으로 놓고 밟아서 속도는 느려지지만 힘은 적게 드는 저속을 넣는 게 내한테 더 유리하죠. 굳이 오르막을 오를 때 고단의 기어를 넣어서 빨리 가려고 하면 오히려 스피드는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똑같이 내가 같은 힘이 있다면 저속 기어를 써서 사용하는 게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거죠. 결국은 헤드 스피드가 더 빠를 수 있다. 그러니까 샤프트를 선택할 때는 저속 기어, 그러니까 텐션이 약한, 토크가 적은 쪽에 샤프트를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니까, 특히 아마추어는 총 거리가 200m 뭐 밖에 안 나가는데 굳이 이 고속 기어를 넣어 가지고 빨리 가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추어가 샤프트를 선택할 때는 토크보다는 이 텐션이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